언니 화나, 너 나한테 화냈지 영어로 뭐예요?
You got it, mad at me.
왜?
<laughs>
왜 화냈어요?
안 했어요. 아, liar.
맨날 언니한테 화나고, 맨날 언니한테 화내고.
아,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다들? 괜찮으세요?
그러니까요.
왜 그래, 왜?
고개를 들 수 없어. 어땠어, 유림아? <laughs>
찬영 선수.
조금 긴장됐던 것 같아요. 네. 너무 1인분도 못 해줘가지고 0.0000 1인분을 해줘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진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아, 저게 우리 건가?
만족스럽지 않은 경기였습니다. 50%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자신 있게 한번 해보려고요.
오케이. 어제 많이 힘들었죠?
아니요. 선수는 힘든 티를 내면 안 돼요.
오, 많이 컸네.
괜찮아요. 오늘 이기면 되니까. 오늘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옛날 모습 좀 나오던데.
더 많이 찍어주세요. 예쁘게. <laughs> 아, 케미가 저랑 좀 잘 맞으시는 것 같아요.
나랑?
네, 인정.
감성이에요.
그냥 쏴봤어요. 쐈어요. 쐈는데 잘 들어가서 다행이에요.
네, 정규리그 기대해봐도 되나요?
네.
네, 감성이에요.
모르겠어요. 제가 저 괴롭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영어 폭행부터 시작해가지고.
제가 영어 서현 선수 얘기도 좀 들어볼게요.
네? 저 여기 있어요.
언니랑 자주 싸워요?
많이 싸워요.
많이 싸워? 많이 싸워?
왜냐면 먼저 펀치.
아, 먼저.
봤어요? 못 봤어요?
Mother.
Oh, yes.
You. Right?
맞아요. She likes me too much. Too much.
Too much.
아, 너무 피곤해요.
피곤해요?
피곤해요. Speaking 못해요. 조금. 네, last year 진짜 못해요. 뭐예요?
Your best friend, right?
아마도 sometimes 싸워.
싸워. Okay, we have to win.
Yes, 맞아요. 파이팅. Bye.
경기 진행되겠습니다. 신한은행과 U19 대표팀의 경기로 준비가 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다행이에요. 아쉽게 져가지고 그거 조금 많이 하려고 노력했는데 애들이 다 잘해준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아, 오늘 좀 어제 게임 뛰고 바로 연장 게임이라서 그런데 좀 애들 몸이 무거워 보였는데 이겨서 좋습니다.
네.
<laughs> 이겨서 정말 다행이고 기분 좋고 아직 내일 시합 남았기 때문에 내일 시합 올라가서 또 계속 이기고 싶어요.
서연 오늘 너무 잘했어요.
I'm 너무 nervous.
Nervous.
Yeah, 맨날.
맨날 맨날. 오늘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전 고생 안 했어요.
왜 고생했지?
왜 고생한 사람 여기 있어요.
고생한 사람?
오늘 그래도 1인분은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laughs> 어제 경기를 하고 정말 생각이 많았어요. 그리고 잠을 잘 못 잤던 것 같아요. 계속 내가 그때 왜 그랬지? 내가 어제 그냥 자체가 제가 제 자신이 그냥 정말 싫었고 미웠고, 그래서 다시는 저를 싫어하고 싶고 미워하고 싶지 않아서 오늘은 그래도 어제 뭐 저희 팀 담비 언니나 또 저희 팀에서 뭐 보미 언니나 이제 조언 같은 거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또 마음을 좀 다잡게 됐는데 그게 좀 좋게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너무 고생했어요. 내일 또 경기인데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얼른 얼른 가요.
다들 가셨나요?